네, 자 이번 시간 유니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제가 바쁘네요. 왜냐하면 어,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이 종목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제가 하지 않습니까? 뭐, 야, 이 주, 이 주가는 정말 좋다. 이거 추가 상승 나올 것이다. 아, 요런 캔들 자체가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자꾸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 캔들, 그러니까 이 세력 포착되는, 네, 그런 모습에 이 분석을 제가 해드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삼 일 전에, 네, 삼 일 전에 유니드도 남겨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언제 남겨드렸냐면은 이디티도 오늘 갔죠? 그러니까 제가 남겨드렸던 이 종목들 있잖아요. 이거 뭐 세력이 붙었네, 더 갑니다. 야, 이런 종목은 예, 좋습니다. 막 이런 것들이 이게 지금 다 세력이 붙어서 그렇거든요. 칠월 이십사일이면은 언제야? 아, 네, 토요일이구나. 예. 저기 뭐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랑 유니드 대응 전략 올려드린 날이 제가 토요일이네요. 토요일도 나와가지고 사무실에 나와서 네, 영상을 떴, 떴는데 네, 캔들이 아주 좋았거든요. 근데 그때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예, 제가 이거, 아, 이거 다음 주에 이거, 예, 이거 단타군단, 네, 이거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왜냐면 상한가 간 종목들은 이게 기대감이 있잖아요. 기본 주주분들. 그리고 이게 캔들 자체가 윗꼬리가 없는, 윗꼬리가 없는 이런 몸통들은요. 네, 이 단타 군단이 와요. 소문 듣고 낼름낼름 먹으려고요. 예, 근데 오늘 어때요? 제 말이 정확히 이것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근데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뭐 네이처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뭐 호재 기대감이 있잖아요. 뭐 매출은 사실 뭐 그냥 뭐 그닥입니다만 물론 뭐 네, 성장 가능성은 있지만요. 자, 근데 유니드 같은 경우 제가 어, 기억은 납니다만은 이 종목이 여러 가지 있어서 자주 저도 사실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근데 정확히 기억나는 게 매출이 굉장히 높다. 뭐 팔천억, 구천억 아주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또 소식을 듣고서 네, 뭐 여기저기 게시판에 뭐 저, 저 말고 저는 뭐 듣보잡 유튜, 유튜브라 올리는 사람이니까. 자, 근데 오늘 어때요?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네. <laughs> 제가 오늘 저기 그 코스피 코스닥 중국 폭락인데 유일하게 제가 <laughs> 주말에도 나와서 이거 갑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오늘 구 점 이 퍼센트 오늘 종가 마감 됐잖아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거. 예, 근데 공교롭게도 제 말이 정확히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뭐 나 잘났네 이런 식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오해할 수가 있는데 오늘 단타 군단 왔잖아요. 오늘 또. 예. 하, 참 뭐 아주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이 단타 군단들이 냄새 기가 막히게 맡. 오늘 상한가 이제 가나마나 또 이런 투상. 아, 근데 거기서 또 <laughs> 단타 군단 들어 다 던지니까 지금 또 예, 이거 거의 뭐 아시잖아요. 뭐 이십사, 오 퍼센트까지 막 원래 상한가 좀만 가야 아, 힘내자 이랬는데 오늘 구 점 이 퍼센트. 예, 요런 것들은 아, 글쎄요. 일단 음, 기업은 좋습니다. 예, 기업은 좋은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단기적으로 요런 모습이 나오면서 재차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모습. 예. 아셨죠? 에코, 어, 유니, 아, 자꾸 헷갈리네, 오늘. 오늘 제가 사실은 낮에부터 오늘 뭐 미팅이 있고 막 이래가지고 더위도 먹고 제가 지금 사실 머리가 띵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서 회원님들께서 뭐 좀 일부라도 도움이 되시면은 기분이 좋더라고. 이게 약간 희열을 느끼고, 예, 왜냐면 내 말이 맞을 때 원래 사람이 희열을 느끼잖아요. 원래 그죠? 근데 제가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성격이 약간 좀 사차원이라 이런 게 있는지 좀 말투가 좀 세잖아요, 제가. 예, 뭐 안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우리 한 나라의 대통령도 안티가 있다 보니. 예, 근데 어쨌든 제 입장은 그래요. 이거를 좀 알려드릴, 네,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막 소문내고 싶어요. 예. 일단 유니드가 어쨌든 그래요. 오늘 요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뭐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아셨죠? 조정. 네, 오늘 일부 뭐 주주분들 이거 어차피 뭐 지금 더블 넘게 갔잖아요. 지금 사만 원대에서 십삼만 원 갔으면은 지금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난 종목이에요, 이미. 예. 강성 주주분들 있잖아요. 강성 주주분들. 예. 뭐 어느 정도 던지신 분들이 오늘 용자였단 얘기죠. 오늘 제가 보니까 일봉이에요. 예. 오늘 일부 던지신 분들 있죠. 십삼만 원 이상 오니까 하, 기분 좋잖아요. 예. 잘 일단 던지셨어요. 일단 어, 불가피합니다. 오늘 단타군단 때문에. 자, 어쨌든 간에요. 예, 당분간 조정세는 나와요. 일단은 어, 제가 드리는 어, 전략은요. 일단 십만 원이 깨지면은요. 네, 일단은 뭐, 어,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올라가는 나면은 일단 던지세요. 예, 매도 막 쳐요. 왜냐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개미군단 소문이 나가지고 막 십이만 원 이상, 십이만 오천 원 이상 나오면요, 그냥 매도 치시고 일단 관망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십일만 원대가 어쨌든 중요한, 네, 이 마지노선, 네, 어느 정도 조정 나오면은 이게 십만 원까지, 예, 이게 조정이 십일만 원 깨지면은 캔들 자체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내일 뭐 단타군 나와가지고 이 십일만 깨지면 이렇게 십만 원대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십일만 원인데 십만 원까지 내려오면 아깝잖아요, 이게. 예, 한 주당 만 원이, 이게 만 원 차이 나잖아요. 만 원, 십일만 원, 십만 원, 한 주 만 원이잖아요. 아깝다고 이게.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마지노선 십일만 원 제가 제시해 드리는 거, 그리고 내일 십이만 오천 원 이상 오면은 일부, 예, 차익 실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공매도도 요즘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주가를 단기간에 급상승이 나기 때문에 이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려는, 네, 그런 성력이, 어, 성질이 있어요. 자, 근데 유니드 같은 경우는 매출이, 매출이 오늘 검색을 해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뉴스에도 나왔잖아요, 지금.
이코노미 미스트, 이코노미스트, 이거 뭐 듣보잡 기업이네. 예, 영업이익 오르자 주가도 상승해. 이런 게 나와줘야 되니까. 이게 상승 제가 좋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유니드 주가 이 분기 영업이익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오백오십사억. 제 말이 정확히 맞아요. 이거 매출 이거 굉장히 좋다고. 그러니까 매출 흑자 좋고 뭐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한 이런 기업에다 주식을 하셔야죠. 예, 아셨죠? 맨날 단타 치고 이런 거 안 돼요. 예.